어, 현대 사회를 속도 전쟁의 시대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속도 전쟁의 시대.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일을 처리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최고의 목표로 여겨지는 그런 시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몇 년 전부터 파이브지라고 하는 것이 상용화되었는데요. 파이브지라고 하는 것은 오 세대 정보통신 기술을 말합니다. 핵심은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반면에 지연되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기기들을, 여러 가지 기기들을 서로 연결해서 한꺼번에 어떤 일들을 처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무래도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지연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단지 스마트폰 하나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기들을 연결해서 한꺼번에 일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파이브지라고 하는 것은 이 기능이 월등히 향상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현대 사회는 속도를 최고의 목표로, 속도가 곧 선이 되어 있는 그런 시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겨나는 부작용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부작용은 무엇인고 하면 참을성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현대인들이 점점 더 인내심이 부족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티비 시청하는 시간보다 유튜브 시청하는 시간들이 더 많아졌다. 사십 분, 오십 분 드라마나 뉴스가 다 그렇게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 진행되어지는 티비를 시청하는 것보다도 십 분, 이십 분으로 편집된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간들이 더 많아졌는데, 최근에 와서는 그것도 십 분, 이십 분 유튜브 시청하는 것이 아니고 쇼츠라고 하죠. 일 분 남짓 동영상을 편집해 놓은 것인데, 이 사람들이 쇼츠를 시청하는 시간들이 훨씬 더 늘어나고 있다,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잘 참지를 못하다 보니까 짧게 짧게 보고 빨리빨리 넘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발적인 사건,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을성이 부족하니까, 인내심이 부족하다 보니까 욱하는 성격 때문에 우발적으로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네 번째 열매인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열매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더욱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또한 결코 속도를 무시할 수 없을 터이지만, 오히려 우리 또한 속도를 아주 중요하게 여겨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참는 것, 인내하는 것의 중요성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래 참음이 성령께서 맺으시는, 성령이 기뻐 맺으시는 성령의 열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비록 속도가 최고의 선이 되어 있는 현대 사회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오래 참음을 실천하고자 애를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래 참음을 실천하기 위해서 먼저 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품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한없이 인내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이 그는 누구냐 하면 모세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시는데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뭐라고 선포를 하는고 하니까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다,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분이시다, 당신 자신을 그렇게 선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사십 년 광사, 광야 여정을 보내지 않습니까? 근데 사십 년 광사, 광야 여정을 보내면서 끊임없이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하죠. 먹을 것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심지어는 고기가 없다고 그들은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였습니다. 시내산 아래에서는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하심으로 마침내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입성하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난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습니다. 요즘 우리가 새벽 기도 시간에 열왕기 하 말씀을 지난달부터 계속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열왕기 하 말씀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거의 대부분의 왕들이 우상숭배의 죄에 걸려 넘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이죠. 가나안 입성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죄를 범하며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놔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게 하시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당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당하게 하셨지만, 그러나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듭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였지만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끝내고 나서 다시금 포로지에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무너진 신앙을 개혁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금 거듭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였습니다. 포로귀환 이후에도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범하며 하나님을 외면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몇 번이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인내하시며 기회를 주셨는데 포로, 포로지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하나님을 외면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강대국들의 식민 통치를 받게 됩니다. 바벨론 제국 이후에 바사 제국에 의해서, 바사 제국 이후에는 헬라 제국, 그 다음에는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를 받게 됩니다. 이 시기를 가리켜서 대략 사백 년 정도 되는데요. 이 시기를 가리켜서 영적 암흑기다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닫혀버린 것이지요. 깜깜한 어둠과 같은 그런 영적 암흑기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멸망하여서 인류의 역사에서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거듭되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새로운 회복의 기회를 열어놓으셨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성령을 내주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로운 백성으로 다시금 거듭나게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언약을 더 이상 돌비에 돌판에 새겨놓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놓으심으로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백성, 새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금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들을 깊이, 긴 역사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고 하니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 여러분, 하나님 그처럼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분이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러기에 우리 또한 마땅히 오래 참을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오래 참고 인내할 줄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지. 물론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이 오래 참다, 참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 성경 번역해 놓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요, 대부분 patience, 일반적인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드러내는 patience로 번역을 하였는데요. 어떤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forbearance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forbearance. 여기에 bear라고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짊어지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짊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것처럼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짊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고통스러운 상황들, 괴로운 상황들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나 약점에 대해서 지적하거나 멸시하는 것 아니라 그 모습 그대로를 우리가 짊어지는 것이죠. 누군가가 도발적으로 나에게 공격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였을 때 맞대어서 보복하는 것 아니라 그냥 그것을 짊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해명하거나 보복하거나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것을 내가 짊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에너지와 힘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래 참는다는 것이 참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한 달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가끔 제가 퇴근하고 집에 갈 때는 일부러 이제 아래 주차장을 한 바퀴 좀 둘러보고 그렇게 이제 아래 주차장을 통해서 집으로 가는데요. 그날도 이제 아래 주차장을 가서 한 바퀴 둘러보고 이제 그 주차장 출구로 해서 나가려고 하는데 위쪽에서 차가 한 대 내려오는 겁니다. 거기가 삼거리잖아요. 차가 한 대 내려오고 마침 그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고 있는 거죠. 제가 순간적으로 판단하기를, 아, 횡단보도에 사람이 지나가니까 당연히 차는 서게 될 것이고, 그럼 내가 지나가서 지나가면 되겠거니, 되겠거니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싶어서 일단 멈추어 섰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차가 사람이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빨리 횡단보도를 지나서 제 앞을 지나쳐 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를 정면으로, 차에서 저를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막 삿대질을 하면서 뭐라고 막 입으로 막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가는 겁니다. 제가 급하게 차가, 차를 멈추다 보니까 원래 이제 출구에 딱 정확하게 서야 되는데 조금 이제 바깥쪽 차선, 차선이 두 개지 않습니까? 바깥쪽 차선을 좀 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걸 지적한 것 같아요. 지나가면서 저에게 막 삿대질을 하면서 막 뭐라고 입으로 하는데 차 안에 있으니까 뭐라고 하는지는 들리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욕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순간 너무 기분이 나쁜 거죠. 얼굴에 정면에다 대고 막 삿대질 하면서 막 뭐라고 하고 지나가는데 그 짧은 순간이지만 모멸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살면서 그런 모멸감을 겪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모멸감이라고 하는 것이 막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장 쫓아가서 차를 멈춰 세워놓고는 제가 막 퍼붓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는 거죠. 아니, 당신이 더 잘못한 거 아니냐고. 지금 횡단보도 사람 지나가고 있는데 그럼 당연히 서야 되지. 당신은 그냥 지나쳐 놓고 나를 향해서 그렇게 막 뭐라고 하는 게 그게 말이 되냐라고 막 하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는데, 목사로서 제가 또 그럴 수는 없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간신히 그 충동을 가라앉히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집으로 가는 그 내내 한 오 분에서 칠 분 시간 정도 동안, 또 집에 가서도 한참 동안 이 기분 나쁜 이게 감정이 삭혀지질 않는 겁니다. 여러분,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 인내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어떠한 해명이나 어떠한 복수를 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내가 짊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잡고 간절히 찾아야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 내 안에서 올라오는 이 혈기를 가라앉혀 주시, 가라앉혀 주시도록, 평정심을 잃지 아니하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으시도록 순간순간 간절하게 성령을 참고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래 참음의 열매는 나중에 우리가 성숙하고 나서 맺혀지는 그런 열매일 수도 있겠지만 살면서 순간순간 맺어야 되는 그런 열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평정심이 무너지려고 하고 혈기가 올려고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순간일 때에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서 우리 평정심을 유지하게 하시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하시도록 우린 그렇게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 찾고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 우리가 성령을 찾을 때에 분명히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한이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찾고 의지할 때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혈기가 올라오고 순간순간 평정심이 무너질 것만 같은 그런 순간에 무엇보다 성령 의지하셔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참을성과 관련해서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참지 마. 참으면 병돼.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 그런 분들 볼 때가 가끔 있죠. 부정적인 감정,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그걸 그냥 꼭꼭 쌓아두기만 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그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질병으로 나타나는 그런 분들을 볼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권면하죠. 참지 말고 그냥 그것을 털어놓으라고, 묻어두지 말고 다 쏟아놓으라고 그렇게 권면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참지 말고 표현하는 것을 더 잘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오래 참음의 열매는 선택적인 열매일까요? 어떤 경우에는 합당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합당하지 아니한 그런 선택적인 열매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오래 참음은 참으면 병된다라고 할 때의 그 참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참으면 병된다라고 할 때 그 참는 것은 어떤 것인가? 단지 억눌러 놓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부정적인 감정, 스트레스를 꾹꾹 눌러 놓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오래 참음이란 어떤 것인가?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 스트레스가 몰려올 수밖에 없지만은 그것들을 그냥 꾹꾹 눌러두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을 토로하는 것이지요. 힘들고 괴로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오해를 받거나 근거 없이 비난을 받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오래 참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적인 오래 참음은 그냥 꾹꾹 눌러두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오래 참음은 믿음과 직결되는 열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을 때에 비로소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억울한 상황과 형편들을 다 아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겁니다. 단지 아는 데서 그치는 것 아니라 하나님 내 억울한 상황을 반드시 선하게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그 하나님을 가리켜서 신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나의 억울한 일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내 눈에서 고통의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것이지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비로소 인내하고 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믿음을 다른 말로 기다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곧 기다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 말씀이 있죠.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때 이 믿음을 히브리어로 에무나라고 부릅니다. 이 에무나는 어떤 말인고 하면요, 견디는 겁니다. 버텨내는 겁니다. 인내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 자리를 지켜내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림 없이 견고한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버티고 인내하고 견딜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흔들림 없이 견고한 것처럼 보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성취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까지 어떻게든 버티고 견디고 인내하여서 흔들림 없이 견고할 수 있는 것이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인내하고 견딤으로 산다, 그런 말씀인 것이지. 우리가 오래 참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믿음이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믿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참고 인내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인내하고 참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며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인내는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구비되게 한다, 그런 말씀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목표에 다다르다 이런 의미입니다. 헬라어로 텔레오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목표에 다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내는 우리를 하나님의 목표에 다다, 다다르도록 인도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참고 인내할 때에 하나님의 목표가 성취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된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종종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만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라고, 지금 응답 안 하지 아니하신 것이다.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열심히 어떤 일을 준비해서 일을 하였지만 성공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면 참 실망하고 낙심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인내하고 견뎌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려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인내는, 오래 참음은 더 좋은 것을 얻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목표가 성취되어지는 것, 그것을 얻도록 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낙심하거나 포기하는 것 아니라 오래 참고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때가 이르매 거두리로다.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며 인내함으로 기다릴 때 마침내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 그러기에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오래 참음의 열매는 나머지 여덟 가지 열매를 맺기 위한 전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열매가 하루아침에 맺어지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농사 짓는 분들이 일 년을, 짧게는 육 개월을 열심히 땅을 갈고 물을 주고 양분을 주고 땀을 쏟아 부어야지만 비로소 추수 때가 되어서 열매를 거둬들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오래 참음, 인내를 요구하는데, 우리에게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을 때에 비로소 나머지 여덟 가지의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오래 참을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억울할 때도 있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때로는 너무 힘에 부쳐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때도 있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끝까지 우리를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끝까지 인내하고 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인내할 때 마침내 거두게 되는 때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주님이 맺으시는 그 풍성한 열매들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음, 무엇보다도 오늘 오래 참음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래 참음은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품이다 말씀을 나누었는데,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오래 참아 주시는 것을 우리로 잊지 않게 하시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우리 또한 인내하고 참아줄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믿음이 있어야지만 오래 참을 수 있사온데, 하나님께서 내 모든 형편들 아시고 아실 뿐만 아니라 내 모든 형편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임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때 하나님이 정해두신 하나님의 때까지 참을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기다릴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때가 되어 거두게 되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래 참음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래 참음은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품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 주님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기다려 주시며 우리에 대해서 인내하시며 오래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시되, 우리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오래 참을 줄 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래 참기 위해서 무엇보다 믿음이 있어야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내 모든 형편을 아시고 그 모든 형편들을 가장 선한 방향으로 인도해 가실 것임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시되, 그 하나님 믿음으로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 덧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특별히 오래 참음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 오래 참음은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품임을 주님 우리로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끝까지 인내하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잊지 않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하게 우리 또한 오래 참고 인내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마다 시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영적인 감각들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어떤 혈기들 부리지 않도록 주님 꺾어 주시되 오래 참음의 열매들 맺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게 무엇보다도 믿음이 있어야 될 터인데, 하나님이 내 모든 형편들 아시고 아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선하게 인도해 가실 것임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시되 참고 인내함으로 마침내 때가 되어 아름다운 열매들 거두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